지난 3월 16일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스파 두 곳과 체로키 카운티의 마사지숍 한 곳에서 한인 4명을 포함해 8명을 숨지게 한 애틀랜타 총격범 로버트 에런 롱이 27일 조지아주 체로키 카운티 법원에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롱은 이날 법정에서 4명의 총격살인 혐의에 유죄를 인정하였습니다. 법원은 이날 4명의 살인에 대해 가석방 가능성이 없는 종신형을, 다른 혐의에 대해 추가로 35년을 복역하는 형을 확정했습니다. 아시아계 여성을 향한 증오범죄라는 비판론이 거셌지만 검찰은 롱에 대해 혐의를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롱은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에 대한 사과 및 반성은 없었지만 범행 과정 및 성중독에 관한 판사의 질문에는 성실하게 답했습니다. 증오범죄가 아닌 성중독이 범행의 원인이 됐다는 주장입니다. 롱의 변호인 제커리 스미스 변호사는 최후 진술은 하지 않기로 했다. 앞으로 풀턴 카운티에서의 재판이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롱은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법원에서 한인 4명의 사망자를 낸 사건에 대해 별도의 재판을 받아야 하며 풀턴 카운티 검찰은 롱에게 증오범죄 혐의를 적용하고 사형을 구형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태라 롱은 사형 선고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저커버그 종합병원과 캘리포니아대 샌프란시스코 의료센터 병원 두 곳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했는데도 직원들이 무더기로 코로나19에 걸린 돌파 감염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지난달 최소 233명의 직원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대부분 전염성이 매우 높은 델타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저커버그 종합병원 직원 50명의 확진자 대부분은 백신 접종을 마친 상태이며 샌프란시스코 의료센터에서도 183명의 감염자 중 84%인 153명이 면역 형성에 필요한 접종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다만 이들 중 2명만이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았고 대부분은 경미하거나 중간 정도의 증상만 보였으며 일부는 무증상 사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커버그 병원의 루크존 데이 박사는 이번 일은 접종을 해도 감염될 수 있지만 증상은 심각하지 않음을 보여주며 백신을 접종하지 않았다면 입원율이 훨씬 더 올라갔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미국 38개 주에서 확인된 돌파 감염 사례는 백신 접종을 마친 1억 6,420만 명 중 12만 5,682명이었고 이는 접종 완료자 중 0.08% 수준입니다. 미국 제약업체 화이자와 모더나가 유럽연합에 공급하는 코로나19 백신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화이자는 최근 유럽연합과 백신 공급 계약에서 백신 가격을 25% 이상 올렸고 모더나는 10% 이상 인상했다고 파이낸셜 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는 다른 백신에 비해 효과가 뛰어나고 부작용이 적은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미국의 CDC에서 승인되어 사용되는 백신입니다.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은 바이러스의 유전 정보가 담긴 메신저 리보핵산을 이용해 개발되었으며 이것이 활용된 방식의 백신이 상용화된 것은 이번 코로나19 백신이 처음입니다.
반면 아스트라제네카, 존슨앤존슨의 얀센 백신은 전통적인 백신들처럼 약한 버전의 바이러스를 인체에 투입해 면역 반응을 끌어내는 원리입니다. 3차 임상실험 결과 화이자와 모더나의 백신이 얀센 백신보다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나오자 이들 업체는 EU와 공급 가격을 재협상했습니다. 현재 EU는 혈전증과 같은 부작용을 우려해 아스트라제네카, 얀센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대상을 제한하고 있어 수급에 전반적인 차질이 생긴 상황입니다. 두 제조사가 2023년까지 EU에 공급하기로 한 백신은 총 21억 회분이며 2023년 이후에 공급 백신에 대한 가격 재협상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는 백신으로 이윤을 남기겠다는 방침을 밝힌 바가 있으며 이번 가격 인상을 통해 수백억 달러의 추가 매출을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최근 전염성이 강한 델타 변이가 확산되고 3차 접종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각국 백신 확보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집 융자는 제가 제일 잘합니다. 표정원 융자. 한 곳에서 시작된 안정된 미래. 선우엔 선우보험. 주택, 렌트 관리, 상가 건물 전문 이선미 부동산. 허리가 아프면 허리하세요. 초이스원 헬스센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해드립니다. 오쓰리 컨설팅. 감동을 주는 건강한 김치, 코리아 김치. 메디케어, 오바마케어 전문 이정숙 보험. 40여 년간 교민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온 애틀란타 종합보험.
올림픽 중압감을 이유로 체조 단체전과 개인전을 기권한 미국의 기계체조 선수 시몬 바일스가 마지막 종목인 평균대에 출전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시몬 바일스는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 압도적인 실력으로 금메달 4관왕에 올랐습니다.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도 3번 연속 우승하며 체조에서 가장 많은 금메달을 획득한 선수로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도 6관왕 후보로 오르며 많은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27일 열린 여자 기계체조단체전에 출전했다가 기권하고 개인 종목도 출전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바일스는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신체적인 부상보다는 심리적인 중압감 때문이라고 기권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바일스는 올림픽 예선을 마친 뒤 개인 SNS에 때로는 어깨에 온 세상에 짐을 진 것처럼 느껴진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려고 하지만 그게 엄청 힘들 때도 있다며 압박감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바일스의 기권은 정신건강 문제를 이유로 국가나 단체의 목표보다 자신의 정신건강을 우선하는 선례가 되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선수들이 그 어느 올림픽보다 힘겹게 대회를 치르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올림픽이 1년 미뤄지는 바람에 준비 일정이 꼬였고 국제대회도 제대로 열리지 못해 실전 경험이 부족했으며 이번 올림픽은 무관중으로 가족이나 관중의 응원 없이 외롭게 치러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바일스의 기권 결정을 놓고 팀 동료들은 우리도 결국 사람이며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돌보고 몸을 지켜야 한다며 바일스를 존중하고 응원했습니다. 미국 체조협회 또한 바일스가 자신의 건강을 우선시하는 용기 있는 결정을 내렸다며 지지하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지난 5월 여자 테니스 세계 랭킹 2위인 오사카 나오미 또한 자신이 심각한 우울증 증세에 시달렸고 앞으로 언론 인터뷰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대회 조직위와 마찰을 빚고 프랑스 오픈에서 기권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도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스포츠 스타들도 오사카의 결정을 응원했습니다. 이렇듯 스포츠 선수들의 신체적 부상뿐만 아니라 정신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사람들의 인식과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2004년 아테네 올림픽 때 호주의 조정 선수 셀리 로빈스는 불안 증세를 호소하며 결승전을 포기하고 언론과 동료 선수들로부터 패배자라는 조롱에 시달렸던 사례도 있지만 최근에는 정신건강 문제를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선수가 늘었습니다. 이후 바일스는 개인 SNS를 통해 넘치는 사랑과 지지를 받았다. 이 경험으로 나 자신이 이룬 성취나 체조 선수 이상의 존재라는 걸 깨달았다. 예전에는 진심으로 자신을 믿을 수 없었다. 라는 글을 올리며 팬들과 그를 지지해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러빙핸즈 방문간호에서 간병 전문인을 모집합니다. 주 업무는 고객분들의 일상생활 보조입니다. 합법적으로 근무가 가능한 조지아 거주자분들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애틀란타 직업 전문학교에서 2021년도 신입 학생을 모집합니다. 메디컬 어시스턴트 학과, 미디어 영상학과가 개설된 본교 입학 문의는 전화로 상담 가능합니다. 애틀란타 TV는 러빙핸즈 시니어 센터, 수지 홈케어가 함께합니다.